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아, 다시요, 다시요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가 해야지.
오늘은 주안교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거지인가 왕자인가 책입니다.
나는 그 책이 없는데?
그래도 읽어보겠습니다.
난 그게 아니고 뜻밖의 손님 이거야.
어, 뭐야?
책이 각각 다르군요.
저는 뜻밖의 손님이고요. 이 친구들은 거지인가 왕자인가입니다.
인가 왕자인가입니다.
책은 랜덤인가 봅니다.
맞습니다.
다음은
오, 간식.
이 간식은,
와, 맛있게 생겼다. 제가 다 먹을 거예요.
하지만 이 간식은 두 번째 날 만들기 할 때 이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
그럼 먹어도 돼요?
안 돼요.
아니에요. 다 먹, 다, 다
아니, 저 먹고 싶은데.
지금 먹, 지금 말고 그때 만들기를 할 때 드시면 됩니다.
먹은
지금 드시면 그때 절대 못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이거요. 이번에는 이 큰 종이인데요. 골든벨 흰 종이가 들어있네요.
와, 골든벨도 있어요.
이거 두 개 있는데 이렇게? 양쪽으로.
와, 부루마블이다. 주안에 찾아온 마블.
부루마블입니다.
그 다음에는 오, 색칠하는 것도 있어요.
짜잔! 만들기도 있,
주안이라고 돼 있고요.
아, 나 색칠하는 거 진짜
만들기도
세모
못하는데.
있어요.
정육각, 아니, 세모 주사위 만드는 법도 있네요.
세모 주사위.
자, 이거, 이거 수료증도 있어요.
수료증은 마지막 날에.
스티커도 있는데요?
자, 그 다음에 이거 스티커도 있네. 지속 가능 발전 목표라고 합니다.
어.
이게 글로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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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벌스에서 이게 했다고 하는데,
파일 안에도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.
이거 우리 선생님들 얼굴이 있는데요.
이거는 공과 공부네. 성경 그 공부. 성경
오.
히든 공대 사시라고 이거 선생님들이 있습니다.
공부할 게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.
아.
이거는 뭐 비밀 봉다리 하나씩 있고요.
야, 비닐봉다리 엄청 많은데?
이번에는 카드 온주 투어, 주어 투어.
카드다. 이게 뭔 카드일까?
이거는, 이건 뭘까? 이거는 온 주안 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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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어.
가난다라.
진짜 카드인 것 같네요.
근데 그건 선생님들이 알려주실 겁니다.
다음입니다.
마지막으로 크레용.
그래요. 야, 이것도, 이것도 재밌는 거 있어.
아, 이거 그 아까 그 색칠하는 종이 그거 쓰이나 보다.
아, 그러네. 여기 이, 여기 이 도화지 같은 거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이걸 쓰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그런 이것으로 끝입니다.
이거 남았는데요?
아,
이거는 뭐 이거 야구 빠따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그 뭐 먹을 때 빨대로 쓰는 거 아니야?
이 그런 것 같은데요? 이거 약간 유리막대 이거 보니까 그거네. 이거 그 플라스틱 car, plastic car, plastic car, plastic car 이거 있죠.
아, 오,
그러네. 이거인 것 같습니다.
솜, 야, 이거 막대기는 솜사탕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?
이거. 이, 이거 막대기는 뭐 하는 거지?
에이, 설마.
이거는 도, 미, 솔, 도라고 적혀있네요. 악기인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파일 같은 게 들어있고 그 안에 이렇게 편지지? 이런 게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, 요거는
맞습니다. 여기에 주안 on tour라고 써있는 글씨가 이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랜덤으로 색깔마다 저는 주황색인데 이 형은 이제 파란색인가?
그 다음에 책꽂이인가 이게? 아니 책꽂이래. 어. 파란 청록색?
초록색인가 그러네요. 청록색 그러네요. 이게 색깔은 랜덤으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것으로 주안온백은 끝입니다.
안녕!
안녕. 더 자세한 거는 다른 영상.
다른 영상.
다른 영.
섞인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요.